왜들 안녕! 제가 요즘 질투를 한다는 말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재열이의 그 짠 사건과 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여러분, 제가 이대로는 못 살겠어요. 제가 어쩌다가 이렇게 질투를 하는 오징어 지킴이가 됐는지. 그래서 제가 복수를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요즘 저만 너무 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안 되겠어. 제가 오늘 뭘 할 거냐면 저 오늘 집에 안 들어올 거예요. 와이프가 말도 없이 약속을 나갔다가 외박을 했을 때 반응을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맨날 저 여행 간다고 하면 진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고 자유시간을 달라 막 이렇게 하잖아요. 맨날 저 없이.
말없이 외박해도 좋아할까요? 아니면 화가 날까요? 아, 여러분 이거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기초인데 좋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제가 오늘 은유 언니라고 영상에도 몇 번 많이 나왔던 언니인데 그 언니랑 같이 놀기로 했거든요. 전투적으로 예쁘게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더울 때는 메이크업을 진짜 좀 잘해줘야 되는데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프라이머를 약간 소량만 이렇게 펴서 이런 모공 있는 쪽에 발라주면 좋아요. 그러면 모공을 싹 메꿔주면서 베이스 메이크업도 잘 안 무너지거든요. 약간 피부가 보송쫀쫀해졌어. 쿠션을 발라보겠습니다.
화이트 텐 비타 앰플 쿠션이거든요. 피부가 뒤집어진 이후로 제가 피부 좀 쿨링감이랑 진짜 얇은 쿠션을 쓰고 있는데 그냥 진짜 얇아요.
근데 일단 한 번만 깔아주고, 저희같이 맨날 맨날 화장하는 사람들은 진짜 더울 때가 진짜 제일 곤약이잖아요.
나가자마자 진짜 예쁘게 화장했는데 땀 줄줄 나가지고 막 메이크업 다 지워지고.
그러면 그 나갈 때부터 기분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진짜 메이크업 픽싱이 잘 되는 화장을 제가 하고 있는데 정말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꿀템을 알려드릴게요. 진짜 저는 요즘에 이거 없으면 못 살거든요. 제가 이거를 올 초인가? 메이크업 레슨을 받으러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메이크업 선생님이 저한테 이제 잘 안 무너지게 화장하는 방법이나 그런 베이스 메이크업도 알려주시면서
엄청 강추했던 제품이 있거든요.
위에서 아래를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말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말리고 이걸 뿌리고 나서 메이크업을 했는데 진짜 하루 종일 지속력도 너무 좋고 완전 피부에 착 붙는 거예요. 세 번 정도만 뿌리려고 했어.
반반 나눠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지금 저 상태가 화장하기 전에 모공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모공이 좀 늘어져 있어서 프라이머가 꼭 필수예요. 반은 프라이머랑 픽서랑 다 해가지고 화장을 해줄 거고 반은 안 해주겠습니다. 제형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크림 같은 제형이거든요? 다른 프라이머보다 좀 더 수분감이 많은 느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녹여주듯이 한 다음에 이런 모공 사이를 메꿔주면 돼요. 이렇게 하고 일 차로 이렇게 반만 픽스 뿌려줄게요.
다 반반 메이크업 해봤고 이쪽이 프라이머랑 픽서 한쪽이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 어머. 이쪽이 안 한 쪽입니다. 화장 똑같았는데 왜 이렇게 됐지? 아까 생으로 있던 피부 상태가 비슷했거든요? 피부 표현 자체가 이쪽이 훨씬 뽀송하면서 광채나면서 예쁘죠? 이렇게 봐도 모공 같은 게 약간 메꿔져가지고 좀 깔끔해 보이는데 이쪽은 모공 같은 것도 그렇고 지저분하게 메이크업이 됐어요. 여러분, 지속력 테스트를 잠깐 깜짝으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여기에 물을 겁나 뿌려볼게요. 일단은 눈, 눈썹, 입술 이런 데는 안 지워졌고요. 피부는 좀 말린 다음에 봐야 될 것 같아서 밖으로 나가볼게요. 여러분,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이 물방울들이 이렇게 맺혀있어요. 코팅이 된 듯이 맺혀있어요. 제가 턱 쪽에 잘 안 뿌렸더니 턱 쪽만 빼고는 베이스 메이크업 하나도 안 지워졌어요, 여러분. 그리고 심지어 마르지도 않아. <laughs> 신기하다. 일단 제가 요즘에 어떻게 메이크업을 하냐면 기초 상태가 끝난 상태에서 픽서를 한번 뿌려줘요. 와! 그 다음에 쿠션으로 레이어링 하듯이 계속 깔아줘야 돼요.
이게 제일 픽싱이 잘 되는 쉴드 픽서인데 홈 같은 데에다가 아니 면봉? 이런 데다가 소량 이렇게 뿌려서 눈두덩이 같은 데다가 발라주고 메이크업을 하면
그럼 아이 메이크업이 안 지워져요. 자, 이렇게 대충 메이크업이 끝났고요.
저는 광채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광채 픽서를 한 번 더 뿌려줄게요. 광채 픽서는 약간 뿌리면 뭐랄까 펄감이 살짝 남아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솔직히 그냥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만 있어도 돼요. 근데 저는 약간 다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저의 외박의 운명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오늘 날씨 삼십사 도예요. 미친 거 아니야? 지금 같이 놀 메이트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
그래서 오늘 뭐 할 거야?
<laughs> 언니도 일주일에 한 번 쉬잖아. 하고 싶은 거 없어?
너랑 얘기했냐고.
<laughs> 왜 나랑 왜?
너랑 하고 싶겠냐고. 나도 남자친구랑.
유부녀 유부녀 왜? 남자친구랑 하고 싶으면 내가 해줄게 오늘.
그래서 뭐 정해?
왔는데 별로 기대는 없어.
아니 근데 약간 핫한 걸 해야 될지 힐링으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핫한 거 약간 그 성수동 팝업 돌아다니는.
어. 핫한 게 뭔데? 장난 아니야? 그게 핫한 거야? 아니 뭐 정해온 거 없어. 아줌마 왜 여기서 정하고 있어? <laughs> 아니 왜 여기서 정하고 있냐고!
아니, 아니 저 우리 계곡이랑 그 찜질방 같이 있는
어. 아, 미쳤어? 찜질방 가고 싶으면 그냥 밖에 나가.
아, 좀 예쁜 카페 사장님처럼 보여요?
아니? <laughs> 그래서 지금 얼굴 잘랐어.
몸매너 아닌데? <laughs> 나 오늘 화장 열심히 했단 말이야.
저 픽서 뿌린 거야?
어.
뭔가 좀 뽀송해 보이긴 해.
뽀송해 보이지?
어.
막간에 해서 카페 홍보 한번 해주세요.
한양에 놀러 오세요.
어.
그럼 이태원 갈까 그냥?
이태원 가도 돼.
그래? 이태원 가자 그래. 진짜 더워.
와, 오랜만에 진짜 이태원임? 와, 근데 오늘 진짜 미친 듯이 더운데? 와.
와, 미쳤나봐.
이거 개덥다. 오, 오. 근데 여기 나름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예쁘네.
그니까 외국 같아.
와, 언니 와인도 먹고 싶다.
안 돼.
왜?
난 널 감당할 자신이 없어.
오.
그거 생각난다. 레몬 그 설탕 발라서 그거.
한동안 저희가 헌팅메이트라서
무슨 소리야. 내 이미지 왜 망쳐놔.
헌팅메이트라서 온갖 진짜잖아.
진짠 줄 안다고. 나 아직 결혼 안 했어. 정신 차려.
짠.
결국엔 계속 술이야 또.
맛있어. 지금 몇 시냐면요, 여섯 시 사십 분이고요. 언니 만난 지 한 네 시간 됐는데 자, 이렇습니다.
짠짠.
그러니까 쉬어도 되나? 아, 부끄러워 여기.
Since I was a child, when I was.
취했지?
나?
어.
아니.
안 취했어?
너무 졸려. 수요일 어떡해?
우리 집에 있어.
왜 화났어? 아무것도 안 했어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 인정. 여러분, 제가 화가 많이 났나 봐요. 근데 지금 뭐라고 했냐면 전화 안 받으면 그냥 문 잠가 놓을 거니까 들어오지 마. 이렇게 왔어요. 칠 분 전에. 너무 무서워요.
여보세요?
응,
너 뭐해?
응,
너 뭐하냐고.
응,
끊을게, 전화 똑바로 안 할 거면.
응,
너 어디냐고.
응. 매미가 울어. 매미. 귀엽다. 지금 열두 시밖에 안 됐는데 새벽까지 있으면 망할 것 같은데?
어디냐고.
네 마음.
어디서 뭐 했는지 똑바로 얘기하라고.
네 마음이야.
아, 하지 마. 나 진짜 이런 거 싫어해.
나 집에 못 들어가.
언제 오는데?
안 갈 거야.
오지 마.
알다. 아, 오케이. 여러분, 저 한번 봐야 될 게 수정화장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지금 입술 외에는 입술도 한 두 번, 한 번 했나? 한 번 하고 수정화장 한 번도 안 했어요. 어야, 어야.
촬영한 거야?
어야, 어야. 진짜 화났어. <laughs> 혹시? 많이 화났어?
음,
아니, 너무 많이 화내던데. 미안해.
아니야. 촬영한 건데 뭐 미안해.
<laughs> 아니, 촬영한 걸 즐긴 건 즐긴 거니까.
뭐 하고 왔는데?
나 많이 하고 왔지?
뭐,
재밌었어.
뭐 했냐고.
재밌는 얘기 해줄까? <laughs> 어이, 존재미야. 어이, 존재미야. 이번 영상 편집하면서 보니까 자기 꽤나 질투하고 빡쳐하는 것 같던데.
응? 다 촬영인 거 알고 있었지.
<laughs> 거짓말 치지 마.
자기야, 나는 걱정을 안 해. 자기가 나갔으면 좋겠어, 사실.
<laughs> 나 오늘 나간다 그러면? 나간다? 아, 붙임머리에서 좀 괜찮아졌는데? 나간다? 안 들어온다 오늘. 술 먹고 안 들어올게. 이태원 또 갈게. 안녕.